자, 이제 문제처럼 한번
교묘하게 뒷다리 가리시네요. 제 등치로. <laughs> 어? 어, 잘 나와. 어.
자, 수신. 아! 물 차갑지 않니?
따뜻해.
안 차갑네? 자, 싱. 잘 뜬다. 어머, 배영으로. 저 가벼운 몸놀림 좀 봐. 붕붕 떴어, 붕붕 떴어. 어머머머머머. 어머, 아시아의 물개. 어머, 웬일이야.
발로 차버릴까요? <laughs>
안 뜨는데?
떠, 이거.
안 뜨는데?
떠, 해봐봐. 뜬다니까. 손을 앞으로 쭉 밀고 해야지.
안 뜬다. 추워요. 아, 근데 오늘은 비키니 한번 못 입어보나 했는데 이렇게 늦가기 초가을에 입어봤네요. 수영 한번 더 할게.
같이 들어가자.
어?
같이 들어가자.
무서워.
빨리 와. 사람을 이쪽으로 손
나를 물에 꼭 들어가게 만들어.
나 벗어도 돼.
진짜 물 조금 살리다.
안 힘들지? 어? 안 힘들지?
자, 어때요, 여러분? 루프탑이래요. 여기 꽃도 있고, 와, 서울의 야경도 있다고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, 좋다.
저기 수영장 또 있고.
어디? 아, 여기 야외에도 수영장이 있네요. 근데 밤에는 이용 금지가 돼서 이용할 수가 없지만 수영장만 보세요. 아, 우리 태국 놀러 온 것 같다. <laughs>
태국 갔지?
음악 나오면 안 되는데.
꽝탕 낑깡 깡깡 낑꽝 낑깡.
얼른 엘리베이터나 눌러 빨리. 수영장 보여드리려고 킨 거니까 좀 이따 봐요. 바이바이.
여제TV 구독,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